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하나 있는데요. 생활비를 아낀다고 하면 보통 참고 줄이고 포기하는 삶을 떠올리시잖아요. 근데 직접 해보니까 완전히 정반대더라고요. 우리가 돈을 못 모으는 건 밑빠진 독에 물 붓고 있으면서 물이 안 찬다고 한숨만 쉬고 있는 그 구멍난 구조가 진짜 문제입니다. 저라고 처음부터 잘 알았을까요? 아니요. 저도 예전에는 진짜 카드값 고지서 열어보는 게 제일 무섭고 분명 큰 거 산 적 없는데도 늘 잔고는 0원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육아하느라 정신없는 와중에도 현실적으로 바로 적용 가능한 절약 습관 5가지만 딱 골라왔습니다. 오늘 영상만 제대로 보시면 지금 여러분 통장에서 어디가 새고 있는지 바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. 특히 마지막에는 혼자서 돈 고민하느라 조금 외로웠던 분들을 위해 제가 요즘 준비하고 있는 계획도 말씀드릴 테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. 그럼 돈 모이기 시작하는 습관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? Let's go! 자, 첫 번째, 육아템 미리 사지 말고 필요할 때 당근하세요. 밤 11시쯤 애 겨우 재우고 누웠는데 인스타에서 막 이거 쓰면 애가 바로 기절합니다, 요런 광고글 보시면 어떠세요? 내가 지금 너무 힘드니까 사실 그런 걸 보면은 앞뒤 안 가리고 뭐 9만 원이면 9만 원 이렇게 바로 지르게 되잖아요. 저도 인스타에서 그렇게 사놓고 정작 애는 쳐다도 안 봐서 거실 구석에 쌓여있는 육아템 진짜 많거든요. 근데 여러분, 이거 우리 의지가 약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. 사실 저도 육아하면서 겪어보니까 몸이 너무 힘들면 뭐라도 사서 이 상황을 빨리 벗어나고 싶어지더라고요. 일종의 보상 심리 같은 거죠. 그런데 육아템은 보험이 아니에요. 불안해서 미리 사는 물건들은 결국 우리 거실 구석만 차지하는 예쁜 쓰레기가 될 확률이 90%입니다. 냉정하게 말하면 그건 아이를 위한 게 아니라 내 불안함을 돈으로 지우려는 거거든요. 근데 내 불안함은 결제 버튼 누를 때만 잠깐 사라질 뿐이지 영영 사라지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당근을 중고장터가 아니라 내 충동 구매를 멈춰 세우는 강력한 브레이크로 사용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당근에 키워드 알림을 걸어놓고 그 물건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그 시간이 내 뇌에 생각할 시간을 벌어준다는 거예요. 저는 입에 들어가는 거 빼고는 무조건 당근 키워드 알림부터 걸어놓거든요. 그리고 최소 3일은 기다려봐요. 이렇게 기다렸는데도 여전히 필요하다 싶으면은 그때 중고로 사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럼 돈 아껴서 진짜 뿌듯하거든요. 혹시 중고가 안 나와서 결국 쿠팡으로 새 걸 사더라도 3일이나 고민했기 때문에 나중에 후회가 훨씬 덜해요. 이건 당근 말고 일반 쇼핑몰에서도 똑같아요. 소모품이 아니라면 장바구니에 담아두고 딱 3일만 기다렸다가 다시 들어가 보세요. 다음날 아침에 보면 이거 굳이 안 사도 되겠는데 싶은 게 절반 이상일걸요? 여러분, 진짜 딱 하루만 참아보세요. 그게 바로 내 인생의 주도권을 되찾아오는 첫걸음입니다. 두 번째, 기본 지출을 나와의 약속으로 통제해보세요. 혹시 독박 육아하고 애 겨우 재웠을 때 너무 힘들어서 아, 나 진짜 오늘 엄청 고생했는데 이 정도 보상은 받아야지 막 배민 앱 들어가서 맛있는 거 왕창 시켜보신 적 있으시죠? 제가 그랬거든요. 남편은 늦지, 아기는 안 자지, 밥 챙겨 먹는 건 너무 귀찮은데 맛있는 건 또 먹고 싶고, 그렇게 배민으로 나간 돈이 한 달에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.
다음날 냉장고에 사둔 식재료 막 버리면서 자책감까지 생기죠. 돈은 돈대로 쓰고 기분은 기분대로 나빠지는 이 상황 너무 익숙하지 않으세요? 사실 이건 여러분이 나빠서가 아니라 몸과 마음이 방전되어서 그래요. 나를 위로할 방법이 당장 돈 쓰는 것밖에 없어서 그런 거거든요. 근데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있어요. 배달 음식의 행복은 딱 30분이면 끝나요. 하지만 그 돈을 모아 만든 자산이 주는 안도감은요, 30년이 넘게 우리 가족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어요. 물론 저도 해봐서 알아요. 절약이라는 게 무조건 꾹 참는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이게 뇌가 지친 상태에서 무작정 그냥 아끼고 참으려고 하면 결국 다이어트 요요 오는 것처럼 폭발해서 더 많이 쓰고 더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. 이게 내 의지만 믿고 버티기엔 우리 육아가 너무 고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저를 믿는 대신에 아예 나와의 약속을 규칙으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제정신일 때, 그러니까 낮에 좀 덜 힘들 때, 그럴 때 미리 나 자신이랑 약속을 딱 해보시는 게 진짜 중요해요. 저는 딱 두 가지로 정했는데요. 첫째, 배달은 무조건 토요일 밤에만 이라고 저는 요일을 딱 정해놓고, 두 번째는 한 달 배달 예산을 10만 원으로 따로 떼어놨어요. 이 예산 안에서는 뭘 시켜 먹든 절대 죄책감 갖지 않는 거죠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밤에 힘들어서 죽겠을 때 막 시킬까 말까 고민하는 것 자체가 이미 엄청난 에너지 소모거든요. 그렇게 막 20분, 30분 고민하다가 결국 시키면은 살은 살대로 찌고, 근데 이렇게 나만의 규칙을 이렇게 정해두면 아, 오늘은 배달날이 아니지 하고 그냥 넘어가게 돼요. 아니면은 뭐 요일을 딱 정하는 게 어렵다고 하시면은 뭐 일주일에 한 번만 요런 식으로 정해도 괜찮고요. 그래서 의지력으로 버티지 마세요. 아, 오늘은 안 먹어야지. 아, 진짜 안 먹어야지. 요렇게 하지 말고 미리 정해진 규칙에 그냥 나를 맡겨버리는 거예요. 이렇게 해야 내가 내 의지력에 돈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통제권을 가지고 진짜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, 생활비는 결심이 아니라 새는 길부터 막으세요. 매달 초에 아, 이번 달엔 진짜 딱 100만 원만 써야지 라고 다짐했는데 월말에 명세서 보면 막 250만 원 찍혀 있어서 당황한 적 없으신가요? 아니, 나를 위해서 큰 거 하나 질렀으면 억울하지도 않지. 막 따로 지른 것도 없는데 돈이 다 어디 갔나 싶죠? 근데 이게 진짜 무서운 거예요. 내가 쓴 기억도 없는데 내 통장이 털리고 있다는 거거든요. 범인은 쇼핑카트가 아니라 나도 모르게 줄줄 새고 있는 구멍입니다. 생활비는 얼마 아끼겠다고 마음을 먹는 것보다 먼저 어디서 돈이 새고 있는지 알아차리는 게 훨씬 중요해요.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말 아시죠? 이게 독이 뚫려 있으면 아무리 거기에 물을 부어도 절대 안 차는 거랑 똑같아요. 그래서 저는 얼마 아껴야지 하고 결심하기 전에 이 구멍들부터 찾아서 틀어막는 정리를 먼저 시작했어요. 지금 바로 휴대폰 열어서 내가 한 달에 자동 결제로 나가는 돈이 얼마인가 한번 체크해 보세요. 뭐 OTT 3개씩 구독하고 헬스장이나 요가는 한 달에 한 번 막 갈까 말까인데 돈만 나가고 있을 수도 있어요. 이건 단순히 돈 10,000원, 20,000원 새는 게 아니에요. 이런 게 10개 넘게 쌓여 있으면 한 달에 2, 30만 원이 그냥 공중분해되는 거예요. 여러분이 한 달 동안 아이랑 씨름하면서 혹은 직장에서 고생하며 번 피 같은 인생이 새고 있는 거예요.
여러분, 한여름에 창문 다 열어놓고 에어컨 틀면 어떻게 되나요? 아무리 세게 틀어도 시원해지지 않죠? 돈 관리도 똑같아요. 일단 창문부터 닫아야, 즉 이런 새고 있는 자동 결제나 구멍부터 막아야 저축도 의미가 있는 겁니다. 만약 육아 때문에 너무 바빠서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한 달에 딱 한 개씩만 정리해보세요. 이번 달은 안 쓰는 앱 구독 해지하고, 다음 달은 통신사 요금제 낮추고, 귀찮아도 딱 한 번만 마음 먹고 정리해보세요. 그러면 1년에 아무것도 안 해도 거의 50만 원에서 100만 원 넘는 보너스가 매년 생기실 거예요. 자, 네 번째, 부부의 돈 관리는 투명한 공유에서 시작된다는 점이에요. 요즘 부부들 돈 관리 각자 하시는 분들 정말 많죠. 제 친구도 그러더라고요. 야, 우리는 각자 벌어서 각자 쓰는데 서로 터치 안 하고 너무 편해. 저도 처음에는 그게 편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막상 제가 살아보니까 오히려 다 까놓고 투명하게 관리하는 게 심리적으로 훨씬 부담이 적고 편하더라고요. 이게 왜 그런지 생각해 봤더니 이게 각자 관리하면 겉으로는 좀 편해 보여도 사실 속으로는 끊임없이 눈치 싸움을 하게 될 수 있거든요. 이건 맞벌이든 외벌이든 똑같은 것 같아요. 이건 마치 한 배를 타놓고 노를 막 제각각 젓거나 한 명은 아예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가만히 앉아있는 거랑 똑같아요. 그럼 배가 앞으로 잘 안 나가겠죠? 특히 요거는 큰 돈 나갈 때 되면은 이게 확 체감이 되실 거예요. 이번엔 네가 내. 나 이번 달에 생활비 많이 나갔잖아. 나 고생해서 이만큼 벌어오는데 내가 벌어온 돈 다 어디 갔어? 그렇게 이런 소모적인 싸움이 시작되는 거죠. 근데 숫자를 공유하면 배우자가 밖에서 얼마나 치열하게 버티는지 혹은 내가 집에서 푼돈 아끼려고 얼마나 애쓰는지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 서로 증명이 돼요. 나 고생해 라고 100번 소리 지르고 싸우는 것보다 숫자 하나 딱 보여주는 게 100배, 1000배 파워풀할 수 있어요. 그럼 자연스럽게 서로의 노고를 인정하게 되고, 아, 우리 집 예산이 이 정도니까 내가 조금 더 아껴서 써야겠다 하는 팀 목표가 생기게 돼요. 자산의 목표죠. 그래서 부부는 어떤 상황이든 경제적으로 무조건 한 팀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방법은 의외로 간단한데요. 매달 월급이 들어오면 딱 10분만 같이 앉아서 정리해보는 거예요. 이번 달에 우리 이만큼 모았네? 우리 대출은 요만큼 남았네? 아니면은 이번에 명절이 껴있잖아요. 이번 달에 명절이 껴있어서 큰 돈이 나갈 것 같으니까 이번 달에는 좀 이만큼 아껴볼까? 라든지 이렇게 같이 대화를 해보는 거죠. 이게 왜 좋냐면요. 예를 들어 축구 선수가 막 전반전 끝나고 다 같이 모여서 전술회의 하는 거랑 똑같아요. 우리 팀 점수가 몇 점인지, 그리고 앞으로 어떤 전략을 세워야지 후반전까지 다 버텨서 결국 목표를 이룰 수 있는지 결정할 수 있잖아요. 이번 달 저축 목표를 같이 정하고 숫자를 공유하면 내일부터 커피 한 잔 참는 게 구질구질한 공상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의 우승을 위한 멋진 팀플레이가 될 거예요. 자, 마지막 다섯 번째, 나를 위한 투자는 하되 공부 없는 투자는 절대 하지 마세요. 자, 여러분, 이제부터 절약하자라고 하면 보통 어디서부터 돈을 줄이실 것 같으세요? 아기 기저귀? 분유? 아니면 아기 용품? 아니죠. 사실 그건 줄이고 싶어도 아기를 잘 키우고 싶은 마음 때문에 줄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결국 사람 심리라는 게 내 거부터 줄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가장 먼저 내 옷 사는 거, 꾸미는 거, 그리고 내가 듣고 싶었던 강의비, 이런 내 즐거움부터 싹 줄여봤어요. 근데 여러분, 이게 제가 해보니까 무조건 안 쓰는 게 정답이 아니더라고요. 진짜 중요한 건 내가 내 돈을 제대로 통제하고 있느냐예요. 나를 위해 쓰는 돈? 좋아요. 당연히 써야죠.
다만 사치나 꾸밈비처럼 없어도 그만인 것들 말고 내가 딱 쓸 만큼의 예산을 정해두고 그 안에서만 쓰려고 노력해보세요. 안 그러면 사고 싶은 건 정말 끝도 없이 생기고 돈은 늘 부족해서 결국 평생 돈 뒤만 쫓아가는 돈의 노예로 살 수 있거든요. 특히 저는 자기 개발이나 나를 발전하는 데 쓰는 돈만큼은 절대 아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독하게 아낀 그 소중한 돈, 결국 공부 안 하면 남 좋은 일 시키는데 다 쓰게 되거든요. 냉정하게 말해서 세상은 공부 안 하는 사람의 돈을 가장 먼저 뺏어가거든요. 저도 제가 성장해야 우리 아이한테 더 넓은 세상을 보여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저 자신에게 지금도 꾸준히 투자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게 결국 돈 공부로 이어져야 하는데요. 요즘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, 내 소중한 돈을 어떻게 지키고 불려야 할지 우리는 멈추지 않고 계속 공부해야 합니다. 자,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. 내가 아는 게 없으면 결국 남들 말에 휘둘리게 되죠. 누가 이거 좋다더라, 이거 투자하면 잘 된다더라, 요렇게 막 휩쓸리죠. 엄청 흔하죠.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샀는데 잘 안 되면 남 탓하게 되죠. 근데 내가 돈 공부를 하고 내가 알게 되면 비로소 내 돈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돼요. 잘 돼도 내 실력, 안 돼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거죠. 그렇게 내 돈에 책임을 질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돈의 노예가 아니라 돈의 주인으로 거듭날 수 있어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다시 한번 핵심만 요약해 드릴게요. 첫째, 육아템은 당근 알림의 대기 시간을 이용하세요. 지르는 속도만 늦춰도 감정 소비의 절반은 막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힘든 날 무너지지 않게 나만의 약속을 만드세요. 참는 게 아니라 미리 약속한 규칙에 나를 맡기는 게 포인트예요. 자, 세 번째, 결심보다 무서운 게 줄줄 새는 자동 결제라고 했죠. 창문 열고 에어컨 틀면 아무 소용이 없듯이 새는 구멍부터 하나씩 틀어막으세요. 네 번째, 부부는 경제적으로 무조건 한 팀이 되어야 합니다. 억지로 통장을 합치지 않아도 좋으니 딱 10분만 투자해서 우리 집 숫자를 투명하게 공유해보세요. 다섯 번째, 나를 위한 투자는 예산을 정해서 하되 공부 없는 투자는 절대 하지 마세요. 내가 알고 결정할 수 있어야 비로소 내가 돈의 주인이 됩니다. 어쩌면 정말 사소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. 이 작은 습관들이 인생의 결정권을 되찾아줄 수 있을 거예요. 사실 저 돈 얘기하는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. 그런데 현실에선 이게 참 쉽진 않더라고요. 특히 아이 키우다 보면 우리 집 이대로 괜찮을까? 문득문득 돈 걱정이 들어서 혼자 밤잠 설친 적도 많아요. 그럴 때마다 어디 속 시원히 털어놓을 곳 하나 없어서 괜히 더 외로워지기도 하더라고요. 아마 여러분도 저처럼 비슷한 갈등을 느끼며 혼자서만 돈 고민을 꾹꾹 눌러 담고 계셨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최근에 영상을 올리면서 확신이 생겼습니다. 우리 부모님들이 정말 돈에 관심이 많고 또 똑똑하게 내 가정을 지키고 싶어 한다는 걸요. 단지 마음 편히 제대로 정보를 나눌 플랫폼이 없었을 뿐이죠. 사실 돈 공부라는 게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육아에 맞춰서 평생 끊임없이 해나가야 할 숙제 같은 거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저는 슬기로운 부자되기 프로젝트 같은 멤버십이나 커뮤니티 이런 걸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어요.
다른 얘기 말고 오직 돈과 재테크에 집중해서 저희가 인생 살아가면서 겪는 돈 문제들을 서로 물어보고 아는 정보도 있으면 아낌없이 공유하는 그런 육아 부모 전용 재테크 공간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더라고요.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들의 의견이 정말 궁금해요. 댓글로 여러분이 평소에 나누고 싶었던 돈 얘기나 커뮤니티에 바라는 점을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준비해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통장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든든하게 만드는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다음에도 더 육아에 도움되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안녕.
잼잼 잼잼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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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바이바이.